안녕하세요. 민이맘의 다육산책입니다. 가을 날씨같이 따뜻한 날씨가 한 4일 정도, 4, 5일 된 것 같네요. 그래서 다 물도 좀 먹이고 밖에 나와가지고 깡노숙도 하고 여기 막 비닐도 다 열어놓고, 와, 며칠 너무 편안하게 잘 지냈습니다. 바람이 오늘은 엄청나요. 지금 바람이 어마어마하게 불거든요. 뭐가 다 <laughs> 날아다니고 비닐이 막 들썩들썩 난리도 아니네 또. 예, 이제 밤부터는 또 살짝 엄청 많이는 아니지만 살짝 영하권으로 내려갑니다. 영하 1, 2도. 그래서 이제 앞에 여태까지는 다 열어놓고 뭐 밖에 깡노숙도 시키고 했는데, 그래도 오늘은 살짝쿵 앞쪽 비닐을 좀 내려야겠죠. 바람 많이 부는 거 보니까 체감 온도는 좀 더 내려갈 것 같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앞에 비닐 좀 내리고 밖에 나와 있는 아이들 뭐 담요 하나 살짝 덮어 놓든지 그렇게 해서 또 오늘 밤을 지새야 될 것 같습니다. 한 이틀 정도 그러면 또 기온이 또 좀 오르기 때문에 굳이 뭐 난로 피우고 그러진 않고 비닐 내리고 뭐 담요, 무릎 담요, 요 비닐 내린 데는 사실 뭐 무릎 담요까지는 아니어도 밖에 있는 아이들은 무릎 담요 덮어 가지고 그렇게 오늘 밤을 또 지새 볼게요. 바람이 부산에는 불었다 하면 <laughs> 진짜 난립니다. 부산의 바닷바람이 진짜 세잖아요. 바람만 안 불면 따뜻한 날씨를 유지한데 딱 바람 불었다 하면 진짜 춥거든요. 그래서 오늘 심상치 않다 하는 느낌을 줍니다. 바람 자체가. 아이들 많이 컸죠. 지금 뭐 가을 같은 날씨를 뭐 중간에 막 한파가 좀 있긴 했어도 올해는 부산이 진짜 가을 같은 날씨를 좀 많이 보여줬기 때문에 겨울이어도 가을 같은 겨울이었잖아요. 그래서 가을보다 훨씬 나은 얼굴들을 보입니다. 가을에는 진짜 비가 많이 왔잖아요. 작년 가을에 봄부터 시작이야 가을까지 끊임없이 비가 왔기 때문에 진짜 웃자라고 아이들 뭐 형태가 없어질 정도의 모습을 갖췄는데, 작년 겨울에 자, 기온이 많이 오르고 하는 바람에 아이들 가을에 못 봤던 그런 모습을 겨울에 조금 즐겼어요. 일단 한번 둘러볼게요. 빗물 먹고, 빗물이 아니죠. 분변토 해가지고 통통해진 아이들도 있고, 또 뭐 그냥 아니어도 원체 짱짱하게 지금 유지하고 있는 아이들도 있습니다. 요거는 건반미 임금이에요. 건반미 임금. 수영이 요렇게 생겼습니다. 원래는 여기가 더 얼굴이 컸죠. 자꾸 부딪히고 떨어지고 부딪히고 떨어지고 이래서 이제 좀 작아지긴 했는데 또 키울 테니까 요것도 잎꽂이가 너무너무 잘 되잖아요. 저기 보시면 막 떨어진 자체에서 잎꽂이가 다 이두씩 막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냥 놔둬요. 요거는 여기 공간도 많은데 여기 놔두면 저절로 잘 크니까 석연화 금도 담기도 하고 그런 모습. 그냥 보면 또 꼭 석연화 같아요. 근데 이거는 건반미인금 목대가 쭉 뻗어서 이렇게 요것도 완전히 얼굴이 컸거든요. 자꾸 무다지에서 좀 작아지긴 했습니다. 중간에 금줄을 싹싹 가지고 있는 건반미인금. 와, 요런 예쁜 수형을 저희 집에서 이러고 있으니 <laughs> 그죠? 그래도 무난하게 잘 지금 목대도 안 부러뜨리고 잘 견디고 있는 그런 모습. 예쁩니다. 기특하기도 하고 어떻게든 안 부러뜨리려고. 우와, 숨이 또 안 쉬진다. 그리고 드로잉이 진짜 물은 안 들여요. 물 들일 생각이 1도 없는 저희 집 드로잉 안쪽에 살짝 하던데, 그래서 이제 저 안쪽에 넣어놨더니 자구가 좀 컸더라고요. 여기 보시면 자구를 좀 많이 달고 있는데 자구들이 막 많이 크고 있어요. 저 목대도 그렇고 자구 많이 컸죠. 생각보다 많이 컸어요. 좀 이제 이렇게 화면으로 보면 못 느끼실 텐데 제가 맨날 <laughs> 들여다보니까 여기 보면은 자구가 제법 커가지고 여기는 4개, 5개 달고 있고 저 뒤에도 몇 개, 요쪽에도 얼굴이 3개인데 지금 자구를 뽀글뽀글 달고 있습니다. 저 뒤에도 제법 컸네. 이제 물은 안 들여요. 자구 키우기도 하고 뭐 요 녀석이 한 번도 요 근래 물 안 들여본데, 근데 이제 조금 드릴 것 같기도 하네요. 물을. 그래서 이제 요거는 혹시나 싶어서 물은 좀 굶겼습니다. <laughs> 물을 좀 들여 주려나 하고 요 살짝 드리려고 하길래 물은 좀 굶겼는데 물 드리는 거는 못 드리는 건 또 어쩔 수 없어요. 좀 기다려야죠. 드로잉 기특하게 자구 잘 달고 있습니다. 어제 이렇게 쑥 지나가는데 저희 집 당임금, 와, 당임금 여전히 예쁩니다. 예. 어제는 이제 요거를 중심으로 보진 않았는데 여전히 예쁩니다 하고 댓글을 달아주셨더라고요. 예. 당임금, 저희 집 당임금하고 백미 참 좋아하시죠. <laughs> 당임금 예쁩니다. 많이 예뻐요. 지금 물을 살짝 뺐기 때문에 더 예뻐. 당임금 같은 느낌을 가지고 있는데, 이게 이제 무지개 색감을 싹 내잖아요. 요렇게 무지개 색감을 싹 내면 예쁘잖아요. 빨갛게 물들어 있었던 모습인데 조금 빼고 나니까 훨씬 더 당임금 같은 나비가 활활 날아가는 그런 느낌이죠. 이런 거는 이제 추위에 많이 약하니까 많이 신경 씁니다. 완전히 뭐 영하 8도씨 뭐 이렇게 내려가면 요거는 요거하고 라울하고 백봉은 제가 진짜 안으로 끌어안고 들어가거든요. 많이 추위에 약하기 때문에. 그래서 실내에 있다가 물을 쭉 빼고 나와 가지고 요 색감을 유지하고 있는 당임금인데 예쁘죠? 많이 예뻐요. 이 다 이제 자구도 생기면서 크고 큰 잎장들을 잘라주고 그렇게 해서 이렇게 풍성한 모습이 생긴 거거든요. 요 뒤에 아기였는데 많이 컸어요. 아이도. 이렇게 해서 풍성한 당임금의 모습이고, 그리고 이 아이는 뭐냐면 프릴수연이에요. 프릴수연 제가 그 앞전에 막 분변토 올리고 요 실내 계속 있다가 나온 지 좀 일주일 좀 넘었죠. 그 한파 있을 때 들어갔다가 안 나오고 계속 있다가 이제 나온 아이거든요. 비 올 때 그때 빗물도 먹이고 막 그러려고 나왔던 프릴수연. 와, 진짜 잘 큽니다. 이게 물론 뭐 겨울에 햇빛만 안 보여주, 지저분한 잎장들 다 가위밥 내가지고 이게 여름에 완전히 이 배추만큼 컸잖아요. 배추만큼. 그래가지고 다 잘라주고 잎장도 안 지저분해서 해서 이제 조금이 얼굴만 요만큼만 남겨놨던 아이거든요. 많이 자랐어요. 많이 컸죠. 물은 초록초록했는데 살짝 들기도 했습니다. 나와 있으니까 실내 아니고 이제 밖에 좀 나와 있으니까 살짝 들이면서 이제 얼굴을 조금만 더 키우면 될 것 같아요. 프릴수염 많이 예뻐졌죠. 와, 만족하는 <laughs> 프릴수염. 이제 봄에 빗물 몇 번 딱 더 먹이면 이제 그때 큼닥한 얼굴에 프릴수연으로 싹 돌아갈 것 같네요. 만족스럽게 잘 자라준 프릴수연이고, 여기는 이제 물 먹여가지고 이제 영하로 떨어지니까 화분들을 말려야 되잖아요. 근데 다른 거는 좀 꺼내놨는데 핑클루비를 안 꺼내놨더니 핑클루비는 아직까지 흙이 이렇게 촉촉합니다. 완전히 하나도 안 말랐어요. 저 안쪽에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이제 영하로 떨어지니까 젖어 있는 상태에서 영하권으로 맞이하면 아이들 이제 냉해 올 수 있으니까 바람이 좋아요. <laughs> 너무 잘 부니까 좀 마르려고 꺼내놨습니다. 아, 다져지진 않아요. 그죠? 핑클루비가 많이 안 말랐네. 다른 건 좀 말랐는데 이 아이만 유독 안 말랐네. 안쪽, 너무 안쪽에 있었는가 보다. 그리고 미셸로사 보실래요? 많이 컸어요. 이게 제가 이제 분변토 해가지고 저면도 하고 상면에서 물도 주고 했더니 좀 얼굴 키우려고 했잖아요. 이것도 마찬가지. 저런 아이들처럼 얼굴이 엄청 큰 거 자 잎장 다 떼어냈던 그 아이거든요. 아이고, 진짜 바람이 너무 부니까 숨이 턱턱 막히네. 잎장을 다 떼어놓고 얼굴을 아주 작게 만들었던 미셀로사인데 이렇게 많이 키웠습니다. 이제 요런 아이들은 지금 통통하기도 통통하잖아요. 라인도 좀 타기도 하고 통통한데 이제 봄 되면은 완전히 빗물 먹으면 원래 그 큼닥한 얼굴 있죠. 그걸 찾으면서 라인도 탈 수 있겠어요. 많이 잘 키운 미셸로사입니다. 아, 예쁘네. 이 바람 소리 들리시죠? 완전히 나 <laughs> 왜 이러는데 또 갑자기. 그리고 자랑하고 싶은 미셀로사를 보니까 또 이 아이가 생각나더라고요. 이거를 조금 보면은 여기 자리를 좀 바꿔야 되는데 당겨볼까? 이렇게.
그리고 아르제는 자꾸 보여드려야지. <laughs> 왜냐면 이렇게 이제 눈에 확확 띄는 아이들이 있잖아요. 아르제처럼 이렇게 눈에 확 진짜 큰 변화를 딱 보이는 아이가 있습니다. 아르제. 와, 진짜 너무 잘 컸죠. 아무리 봐도 잘 컸어요. 그래서 자꾸 보게 되네요. <laughs> 자, 제가 자꾸 들여다보는 아이들을 위주로 자꾸 이 영상에 보이게 되는데, 아르제는 몇 번씩 봐도 진짜 뿌듯해서 봅니다. <laughs> 너무 완전히 진짜 얼굴이 거의 소멸됐던 아이들인데 많이 컸잖아요. 풍성해졌습니다. 너무너무 예쁘게 풍성해졌고 예쁘게 들고 키우고 싶은. 근데 분변토 뭐 여러 가지 어떤 거 쓰느냐 물어보는데 뭐 거의 다 비슷해요. 그죠? 분변토 뭐 종류가 엄청 많으니까 그거 쓰시면 되고, 꼭 어떤 거를 쓰는가 여쭤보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이거 쓰는데 이게 이제 좀 작아도 이 분변토 쓸 때 요거를 조금만 올려도 효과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제가 뭐 알아서 쓴 게 아니고 친구가 이제 해가지고 준 건데, 이걸 진짜 써보니까 진짜 효과가 너무 좋았어요. 이거 제가 뭐 협찬도 아니고 홍보도 아닌데 많이 여쭤보시길래 보여드립니다. 요거예요. 뭐 네이버에 치면은 쿠팡이나 뭐 이런 데 많이 있잖아요. 근데 저거는 진짜 조금만 뭐 티스푼 한 스푼 정도 딱 올리니까 효과가 크더라고요. 뭐 꼭 쓰고 싶으시면 저거를 한번 써보세요. 이렇게 지금 키우고 있는 아이들은 잘 크고 있고 많이 있습니다. 또 어디 지금 말린다고 어디 밖에 다 나와 있어서 지금 또 찾아야 되는데, 또 요런 아이 좀 더 봐야죠. 뭐 백운무 완전히 뭐 하얀 백분을 막 뽀얗게 안고 입고 있었잖아요, 실내에서. 근데 이제 여기 백분이 있는데도 자주빛으로 물을 살 들이는 모습입니다. 근데 백운무 예뻐요. 지금 수영도 좀 뭐 제가 막 이렇게 늘어지고 이런 수영은 좋아하진 않지만, 근데 백운무 요런 아이들은 또 늘어지는 수영이 예쁘고, 또 박하장도 그렇고, 그죠? 와, 박하장 늘어진 수영 보니까 진짜 품고 싶더라고요. <laughs> 그러면서 살짝 늘어지는 수영도 예쁘거든요. 이제 이 꽃도 싹 피면 예쁠 거고, 백운무도 여전히 잘 있습니다. 살짝 물도 또 좀 들여가면서 기특하게도 잘 견디고 있어요. 그리고 금방 봤던 박하장도 수영이 이렇게 쭉 늘어지면 참 예쁜데 그냥 요걸로 만족하려고요. 보면 진짜 품고 싶은데 자꾸 또 그래가지고 어떡하겠노 싶어 일단은 요걸로 만족하는데 요렇게 물 들었습니다. 진짜 이 매력 덩어리라니까요.
완전히 뭐 수형이 쭉쭉 늘어져 있는 풀떼기 같은 <laughs> 박하장을 보면은 전부 다 그걸 이제 예쁘다는 느낌으로 품지는 않겠지만 이렇게 박하장이 물들어가는 요 모습을 보면 진짜 박하장은 하나쯤 품어야 되겠다 하는 생각이 드실 거예요. 너무 예쁘죠? 색감이 이렇게 들어가는 박하장. 꽃대는 진짜 한 달 넘게 물고 있어도 한 달이 뭐고 두 달이다. 어머야, 조금 피네. 네, 피지 않더니 노랗잖아요. 이제 노란 게 조금 <laughs> 보입니다. 살짝 보이네, 살짝. 며칠 있으면 딱 필 것 같네요. 이거 박하장. 그리고 제가 이거는 물을 먹이지도 않았고 그냥 있는데 오늘 저기 앞쪽에 갔다가 아이들 아르제 가지러 갔는데 온슬로우를 보여드렸는데 또 보여드려도 되나 싶은 <laughs> 마음이 들기는 한데, 와, 온슬로우를 제가 이게 몇 년이 됐잖아요. 몇 년이. 근데 이웃님 온슬로우는 맨날 예쁘더라고. 근데 다져져서. 근데 이 아이는 엄청 다져진 아이인데도 물을 제대로 들여본 적이 없거든요. 야, 근데 올해 이렇게 예쁘다니. 겨울에. 이제 겨울이 꼭 가을 날씨 같아서 온도 차도 좀 나고 낮에 요즘에 햇볕도 나고 그래서 그런지 며칠 사이에 너무너무 예뻐졌어요. 너무 예쁘죠? 온슬로우란다 또. 이름 맨날 바꾼다니까. 야, 벤바디스입니다. 온슬로우는 어제 보여드렸잖아요. 이 벤바디스가 진짜 제가 품고 있었던 중에 이렇게 예쁜 모습 처음 보거든요. 이웃님 거는 많이 봤지만. 근데 너무 예뻐서 데리고 나왔어요. 이거는 보여드려야지. 어쩔 수 없다 이러면서. <laughs> 진짜 많이 완전히 막 다져지고, 그리고 군생이 또 소복하니 수형도 참 예쁘죠. 너무너무 예쁜 벤바디스입니다. 아유, 예뻐라. 그래서 이 아이는 꼭 오늘 또 보여드려야지. 이게 한순간에 또 물을 쑥 뺄 수가 있잖아요. <laughs> 지금 예쁜데 또 며칠 있다가 어이구, 야, 이거 언제 그런 모습을 가졌었나 예를 쑥 뺄 수가 있으니까 예쁠 때 봅니다. 아, 예쁘죠. <laughs> 너무너무 예쁩니다. 그리고 이것도 이제 화분이 좀 큰 것들은 요 밖에 꺼내놓고 있거든요. 이제 빨리 마르라고. 오늘 잘 마를 것 <laughs> 같으네요. 바람이 얼마나 부는지 머리는 막 다 휘날리고 비닐 자체도 막 다 휘날리고 <laughs> 난리고 싶어졌다 지금. 뭐 엘샤를 이제 앞전에 물 많이 먹을 탱글탱글했는데 살짝 많이 물고 하길래 요거는 테두리 쪽으로 약물을 좀 돌려줬습니다. 한 세 바퀴 한번 쑥 빠지고 나면 또 딱 이게 이제 물을 준다고 우리가 딱 주는데 한번 주면 이게 우리가 배수가 잘 되게 해놨잖아요. 그러니까 쑥쑥 빠지면은 이제 남아나는 게 없으니까 조금 있다가 한번 더 주고 그랬더니 어제보다 훨씬 좀 탱탱해졌네요. 많이는 주지 않았어요. 엘사는. 약간 지금 이제 물도 다시 들이고 있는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살짝 돌려줬습니다. 그랬더니 조금 탱탱한 모습을 아, 예쁘다 진짜. 엘사 어째 이래 예뻐졌노? 근데 초록등이 엘사가 이렇게 예쁘다니. 완전 진짜 소복한 수영도 너무 예뻐요. 그냥 화분하고 너무 어울리죠. 엘사하고 드림로즈 요 두 아이는 진짜 보는 즐거움이 있습니다. 드림로즈도 많이 예뻐졌거든요. 라인 타기 시작하면 얘는 훨씬 더 예쁜데 지금도 제법 라인을 싹 타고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겨울에도 이 정도 라인을 타고 있으면 진짜 선전하는 그런 모습인데, 드림로즈도 라인을 싹 타면서 라인 타는 아이들 예쁘죠. 아르케인, 뭐 드림로즈 뭐 이런 아이들은 진짜 시간이 갈수록 예쁜 모습을 볼 수 있는 아이거든요. 진짜 아르케인을 하나 꼭 품어야 되겠다. 내가 아직까지 눈에 아른아른 거리는 거 보니까. 이렇게 해서 두 아이는 또 햇볕 샤워하고 있습니다. 바람은 찹지만 해는 또 가끔씩 나오거든요. 그래서 충분히 지금 뭐 창원, 마산 그런 데도 뭐 옥상에서 지금 깡노숙 해도 되는 그런 날씨예요. 근데 이제 오늘 저녁에 이제 기온이 내려가니까 또 오늘 저녁에 살짝 좀 조심하고, 그죠? 기온이 또 오르면은 얼마나 기온이 높길래 깡노숙을 합니까? 그러니까 진짜 부산에 몇 년 만에 깡노숙을 해보는 것 같네요. 제가 다육이 처음 시작할 땐 거의 좀 깡노숙이 가능했었거든요. 그 이후로 너무 추워서 못했는데 또 다시 깡노숙이 가능해진 올해 잠시입니다. 뭐 그렇다고 계속 겨울에 깡노숙 할 수는 없으니까 이렇게 말릴 때 하고 그렇게 하고 있어요. 오늘의 주인공은 다 예쁜데 <laughs> 이상하네. 오늘 좀 다 예쁘긴 하다. 근데 오늘의 주인공은 요아입니다. 벤바디스. 네, 이래 예쁜 걸 처음 봐가지고 저희 집에서는. 네, 다른 거는 많이 봤는데 저희 집 기특해서 요아이는 오늘의 <laughs> 메인으로 잡아야겠네요. 아, 예쁘죠? 네, 기다려주면 이렇게 예쁜 모습을 보여주네요. 그죠? <laughs> 다육이들이 다육맘들을 들었다 놨다 합니다. 기다리면 또 이렇게 예쁜 모습을 보여주니까 손을 놓지 못하고 이렇게 힘들다 힘들다 하면서 다육생활을 하는 것 같아요. 오늘 또 저희 집 아이들 함께 했는데 바람이 많이 붑니다. 위에 지방에도 그래도 뭐 눈 많이 왔죠? 우리도 비나 눈이 온다고 했는데 뭐 조금 뭐 한 2, 3cm 쌓일 걸 하더니 뭐 어디 없어요. 눈도 없고. <laughs> 조금이라도 뭐 올겨울에 쌓이는 눈을 볼 수 있으려나 몇십 년 만에 했더니 뭐 그런 것도 없네요. 이렇게 해서 저희 집 아이들 소식 전했습니다. 오늘 밤에는 단도리를 좀 잘 할게요. 이제 영하로 떨어지면 아이들 담요도 덮고 해가지고 내일 또 깔끔한 얼굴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아이, 네, 가까이 이렇게 보면서 마지막 인사드릴게요. 오늘도 건강하게 하루 잘 보내봅시다.